자, 이번에는 이제 제가 예전에 그 이런 문의 내용을 받은 적이 있는데요. 자, 이 문의 내용을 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의 내용을 한번 읽어볼까요? 네, 상품 순서가 번호 순대로 안 되어 있어요. 번호 순으로 정렬을 하고 싶은데 어디서 어떻게 하나요? 네, 이제 이런 문의 내용인데, 자, 우선은 이제 여러분, 뭐 강의 보시는 여러분들이 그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이제 두 가지 케이스가 있을 것 같아요. 그 첫 번째는 아, 나름 이 문의 내용을 읽었지만 이게 무슨 상황인지 문제 내용 자체가 파악이 안 되는, 이 상황이 무슨 상황인지가 전혀 파악이 안 되는, 네, 그런 그 분들이 일 번. 네, 일 번 케이스고, 그다음 그 두 번째 케이스는 나름대로 이게 무슨 상황인지 파악은 됐어요. 파악은 됐는데, 어, 정작 이게 어디서 어떻게 진짜 그 고쳐야지? 네, 이거를 모르는 음, 케이스가 이제 두 번째. 한, 크게 봤을 때 제가 이렇게 한 두 가지 케이스 유형, 유형으로, 네, 강의 보시는 분들 중에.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케이스는 이 그 문의 내용 자체가 무슨 상황인지 아예 파악이 안 되는 경우는 정말 고도몰 솔루션을 이제 처음 사용하신 분들 중에는 어, 그럴 수 있어요. 네, 우리도 뭐 스마, 스마트폰 처음 사용할 때는 어, 키고 끄고도 어떻게 하는지 잘 몰랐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그럴 수 있어요. 네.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나름대로 이제 이 상황이 좀 이해가 무슨 상황이 좀 파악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상품을 이제 등록을 좀 해보고 나름대로 뭔가 번호 순대로 이제 안 되어 있어서 나름대로 내가 번호 순대로 번호 순으로 정렬을 하, 어, 하려고 좀 해봤던 분들은 좀 이 상황이 예, 이렇게 좀 머릿속에서 그려지죠. 경험을 해봤으니까. 근데, 근데 이제 고도몰 어, 써본 적이 이제 오래됐거나 관리자분들 로그인을 이제 오랜만에 해보시는 경우는 야, 이거 진짜 어디서 어떻게 하지? 네, 이렇게 생각될 수가 있죠. 자, 이제 이 상황 자체가 이제 무슨 상황인지를 말씀을 드리면요. 그 상품을 막 등록하다 보면은, 자, 우선은 이제 상품을 참, 그 등록하는 걸 좀 보시면은, 자, 지금 상품 등록이 돼 있잖아요. 근데 보시면은 지금 상품이 이제 뭐 엘지 굿즈에서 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에서 십 번까지 제가 쭉 등록을 했어요. 그쵸? 네. 그래서 쭉 이렇게 그 상품이 이제 번호 순대로 쭉 등록을 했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자, 애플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네, 애플 일, 이, 삼, 사 해서 쭉 해서 십 번까지 번호 순으로 쭉 등록을 해놨습니다. 열 개씩 등록을 해놨는데, 자, 여기서는 이렇게 번호 순으로 잘 등록이 되어져서 보이잖아요. 근데 이제 내 쇼핑몰을 보면은 순간적으로, 자, 보세요. 엘지 같은 경우에, 자, 어떻게 돼 있어요? 잘 돼 있죠? 엘지 굿즈 일 번, 이 번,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네, 그래서 이제 번호 순으로, 어, 이렇게 정렬이 돼 있어요. 응? 여기서부터 이제 일 번, 이 번 쭉 나가고, 여기서부터 이제 삼, 사, 오, 육 쭉 나가고, 그다음에 여기서부터 칠, 팔, 구, 십. 네, 이렇게 이제 번호 순대로 돼 있어요. 그쵸? 근데 자, 근데 이제 애플을 딱 클릭했을 때, 자, 애플 카테고리는 뭔가 좀 이상해요. 그렇죠? 뭔가 좀 이상해요. 여기서부터 일 번, 이 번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일 번이 나가는데 또 이쪽이 십 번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 번 나오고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그러니까 일 번 다음에 십 번이 나와버리죠. 일 번이 여, 여기서부터 이게 이제 제일 처음 등록한 상품인데도 어, 제일 첫 번째 이렇게 나타나 보이고, 아니, 그러니까 제일 위에, 제일 위쪽에 나, 그 위쪽에 나타나 보이고, 그 다음이 이제 십 번이 나오고, 그 다음에 애플 굿즈 이 번, 삼 번 이렇게 나가는 거죠. 네, 뭔가 어, 이런 그 식으로 이렇게 나가는 것 같은데, 그쵸? 네, 이렇게 나가는 것 같은데 그 일 번 다음에 십 번이 나오고, 네. 그래서 이제 상품을 막 등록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그 상품의 어떤 그 정렬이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엘지 카테고리 쪽에 자, 이렇게 등록 그 되는 것을 처음에 이제 등록할 때는 이제 생각했겠죠. 근데 엘지 카테고리는 잘 등록이 됐는데 애플 카테고리는 음, 내가 생각했던 대로 등록이 안 된 거죠. 네. 자, 이게 왜 이럽니까? 우리 이제 강의에서 다 앞서 강의에서 다 제가 설명을 드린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상 어, 이런 식으로 어떤 그 어떤 문제 형식으로 이런 텍스트로 어떤 상황을 이렇게 이제 문의하면 뭐 갑자기 순간적으로 당황스럽죠. 네, 그런 게 있어요. 원래 그냥 편하게 이제 모니터 보면서 강의 볼 때는 어, 그냥 다 이해되고 강의 또 앞에서 이제 들었던 내용임에도 막상 이런 식으로 또 어, 문제를 받으면은 어, 좀 다른 문제 같이 느껴지죠. <laughs> 그런 거 있어요. 네. 자, 어찌됐건 지금 이제 이 상황은 앞서 우리 이제 강의에서 다루, 그, 다뤘었어요. 네, 카테고리 쪽 하는 파트에서 다뤘는데 막상 이렇게 보니까 어, 뭐 새로운 문제 같죠. 네. 자, 이거 왜 이래요? 결국 이 정렬이, 이 카테고리 쪽 정렬이 어, 어떤 거냐면 지금 어, 엘지 카테고리는 이제 최근 등록된 상품 순으로 그 일 번, 이 번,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이제 등록이 되는 순으로 되어 있는 거고, 애플은 이게 가나다 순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죠? 가나다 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 번 다음에 이제 십 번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또 이, 삼, 사, 오 번. 네, 이런 식으로. 네. 왜냐면 이제 일 다음에 또 일이 있으니까 영은 이제 좀 나중에 생각하고 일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십 번이 나오는 거죠. 네. 그래서 이것만 봤, 봤을 때 바로 아, 이거 가나다 순으로 지금 상품 정렬이 되어 있구나 라는 걸 이제 바로 알 수 있으면 정말 어, 쇼핑몰 이 고도몰 솔루션 가지고 상품도 많이 등록해보고 또 운영도 열심히 이제 하시는 분들은 바로 보는 순간 알 수 있죠. 네, 근데 이제 이런 상황을 어, 제가 이제 앞서도 분명히 카테고리 파트 강의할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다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어, 이런 식으로 그 분명히 강의에서 다뤘는데도 어, 이렇게 그, 그 내용을 묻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네, 제가 이제 오랜 기간 강의를 해보니까 강의에서 다룬 내용임에도 막상, 막상 본인이 그 이렇게 쇼핑몰 어떤 관리자 모드에서 상품을 등록하고 이렇게 이제 그 운영하다가 어떤 이런 상황을 딱 맞다, 그 만났을 때 내가 이제 배운 내용인데도 이게 순간 다른 어떤 문제처럼 그 생각이 이제 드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막 기억이 안 나는 거죠. 네, 그런 거 있잖아요. <laughs> 막상 공부 열심히 했는데 시험, 어, 보러 가는 날, 어, 막상 이제 시험지 받으면 생각이 안 나는 거. 네, 그런 이제 비슷한 상황이죠. 그래서 이제 방법은 자꾸 이렇게 그 앞서 다뤘던 내용도 은연중에 다시 한번 또 이렇게 다루, 그 다뤄주고 다시 한번 이제 생각나게끔 각인시켜주고 또 여러분들은 다시 한번 이제 복습, 복습하고, 네, 그런 식으로 자꾸 그 생각을, 기억을, 배운 거를 다시 이렇게 에, 복습하는 것밖에 방법이 없어요. 네, 그래서 자꾸 자주 사용해보고 자주 어, 만져보는 수밖에 없다. 네, 요러, 그 이런 걸 말씀드리고, 자, 이것을 이제 해결하는 방법은 이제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어, 어디서 합니까? 자, 상품 상단에서 이제 상품, 자, 메뉴 클릭하시고, 자, 왼쪽에 보시면 이제 카테고리 관리 있죠? 자, 이 카테고리 관리에서 아, 우리가 이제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도 어, 저런 상황을 만났을 때, 저런 문제가 내 앞에 나타났을 때, 아, 저런 걸 이제 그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어떤 메뉴에서 이제 해야 하는지 그걸 기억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네. 그 카테고리 들-, 들어가 보시면은, 자, 우선 엘지 카테고리를 선택을, 이 카테고리를 먼저 선택을 해야 합니다. 네. 카테고리를 먼저 선택을 하고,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있죠. 상품. 자, 진열 타입이, 자, 이건 어떻게 돼 있어요? 보신 것처럼 최근 그 등록된 상품이 위로, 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아, 진열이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네, 반면에 자, 애플 카테고리를 딱 선택을 하시고 이렇게 보시면은 얘는 상품 진열 타입이 자, 가나다 순으로 되어 있죠. 가나다 순. 네. 아, 이제 기억이 나시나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황을 그냥 모니터 보면서 그냥 강의만 들으실 때는 이게 강의 내용이 다 이해가 되고, 어, 어렵지 않네, 뭐 이런 느낌이 오는데, 막상 여러분들이 상품 등록을 하다가 어떤 그, 어, 애플 그 상품이 왜 이렇게 등록이 되지? 왜 이렇게 정렬이 되지? 이게 왜 이러지? 어쨌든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어, 이게 관리자 모드에 어떤 메뉴에서 그 해야 하는지, 어, 이게 생각이 안 나요. 오랜만에, 오랜만에 관리자 모드에 로그인하면 아예 그냥 깜깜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어, 이런 이제 강의 보시고 여러분 실습을 이제 당연히 이제 바로바로 해주셔야 하고, 그 다음에 자주 만지고 자주 사용해보고 자꾸 메뉴 어, 만지면서 그 다뤄봐야지 어, 내가 손에 있고 머릿속에 오래 남는다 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얘를 그냥 최근 등록 상품 위로 다시 이제 바꿔주고 저장을 누르면은, 네, 그리고 이제 새로 고침해 보시면은 잘 됐죠? 아, 십 번. 자, 여기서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네, 그래서 이제 에, 아까 이제 여기서 말한 대로 자, 이제 그 번호 순으로 정렬이 이제 되는 거죠. 네, 여기서 이제 말한 대로 번호 순으로 정리를 하고 싶은데 어디서 하나요? 네, 바로 카테고리 관리에 아, 상품 진열 어, 그쪽에서 또 처리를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네. 자, 한번 음, 이렇게 정리를 해 보시고 어, 꼭 기억을 하세요. 어떤 거를 어떤 이런 상황, 네, 이런 상황에서 아, 내가 이제 어떤 메뉴에 어떤 그 부분을 고치면 되는구나. 네, 그걸 이제 기억하고 있는 게 중요하죠. 그게 기억이 안 나요. 그게. 네, 됐습니다.